제목 없는 RPG 게임. 오늘은 새로운 RPG 게임을 해볼 거예요. 설명보자면 이 게임은 open world RPG 게임이며 맛볼 수 없었던 새로운 재미를 선사합니다. 심지어 한국이 만든 로블 RPG 게임이야. 일단 중요한 거, 이 게임은 아직 정식 출시되지 않았으며 베타도 아니며 알파 버전입니다. 버그가 다소 발생했었고 이런 중요한 것들 설명이 돼 있네요. 음악 저작권. 뭐야, 던파? 뭐야, 개발자분 던파 하시나? 일단 한국이 만든 RPG 게임 얼마나 재밌는지 해보도록 할게요. 가자! 오, 야, 퀄 좋은데? 기자배 퀘스트. 오, 퀘스트 있어. 고블린 10마리 처치. 한번 가봅시다. 고블린 마을. 이런 느낌. 오, 야, 괜찮은데? 오, 대시 쓸 수 있어. 잠깐만. Q 누르면 대시. 대신에 마나 소모하네? 나 레벨업 했다. 자, 때려, 때려. 자, 한 마리. 한 마리 남았다. 오케이, 완료. 자, 두 번째 퀘스트. 고블린 피 10개 팔기. 아, 이 밑에 보상도 주구나. 10개 팔라는데 전체 팔면 안 되겠죠? 자, 10개 팔면, 오케이. 보상 들었고, 슬라임 5마리 처치. 이거 스택 공격이랑 체력 이거 저거 있다고? 그렇네요. 아, 이거 레벨 할 때마다 포인트 주나? 데미지, 일단 무조건 데미지지. 당연한 거 아니에요? 세지기 위해서 데미지 올라가는 거? 무조건 데미지지. 오, 잠깐만, 아프다. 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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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픈데? 잠깐만. 오케이. 오, 살았다. 돌검 제작. 자, 무기 바꿔봅시다. 제가 끼고 있는 거는 나무검이고요. 무기 바꿔봅시다. 돌검. 이거를 제작하면 1분 동안 기다려야 돼. 기다려봅시다. 오, 근데 생각보다 재밌는데요? 오늘 처음 한데 진짜 던전 느낌이야. 게다가 한국이 만든 게임이라니 퀄은 되게 좋다. 님들 이 게임 어때요? 괜찮나요? 일단 난 개인적으로 재밌어. 나 완료했고. 야, 잠깐만, 나 품질 왜 이렇게 나쁜 데 있냐? 원래 이런가? 일단 돌검 바꿨고 5레벨 대기. 레벨업 하기 위해서 몬스터 잡으러 갑시다. 아, 품질 랜덤이에요? 아, 난 운이 안 좋게 엄청 낮게 나왔네.
그리고 잠시 후.
오케이. 야, 나 레벨업 했는데 5가 안 뜨냐? 버그인가? 갑옷 고블린 처치. 자, 일단 스탯 올려봅시다. 일단은 데미지 10 정도 올리고, 그 다음 뭐 올릴까? 체력도 올려야 하나? 아니면 방어 올려야 되나? 마나 올려야 되나? 아, 고민되네. 방어 올려보자. 단단하기 위해서 방어 올려봅시다. 걔다. 얘를 잡아야 다이아 2개 주네요.
아야, 스틸하지마. 나 미션 때문에 해야 돼. 나 퀘스트. 오케이. 응, 내가 먼저 잡았어. 동굴 골렘 6마리 처치. 동굴이 어디지? 동굴 찾아봅시다. 동굴이 여기 아니잖아. 여기 아닌가? 여긴 사막이잖아. 그쪽 아니에요? 어디에요? 알려줘봐요. 아, 여기, 아, 여기, 아, 여기구나. 아, 여기다. 6마리 잡아야 하니까 6마리만 잡아보자. 어? 야, 이거 용한 데미지 한 방에 죽네? 어우, 씨. 뒤로 가면서 때려야 돼. 그래야 안 당하지. 자, 3마리 남았고요. 이게 뒤로 가면서, 뒤로 가면서, 아! 아! 아씨, 저기 막혔네, 씨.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철검. 철검 만들어 가자. 자, 철검. 또 의부이네. 기다려봅시다. 다른 거 봅시다. 잡화점은 전리품 구매. 아, 필요한 재료가 있으면 구매할 수 있고, 분해. 무기를 분해할 수 있다. 강화소. 아, 무기 강화. 무기 강화가 중요하죠. 자, 철검 완성! 보통이면 괜찮지. 실레벨 대기. 야, 실레벨 금방 짓잖아. 얘만 잡으면 되잖아. 일로 와봐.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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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때려. 때려. 아, 자, 피가. 자, 천천히, 천천히. 아. 레벨업 했다. 오! 안 돼, 내 거야! 그렇지. 강철 대검. 벌써 강철 대검 제작해야 돼? 보자. 와, 잠깐만. 많이 필요하네? 강철 대검 만들기가 좀 어렵다. 아, 오케이, 오케이. 노가다 열심히 해야겠네. 강철 대검은 제가 직접 노가다 해서 만들어 볼게요. 일단 여기까지. 자, 이렇게 해서 제목 없는 RPG 게임, 한국이 만든 게임 해봤는데 게임 자체는 재밌습니다. 진짜 던전 RPG 게임 감성 느낌이 들고 한국이 만든 게임이라 그런지 퀄리티가 생각보다 좋습니다. 저도 RPG 게임 좋아하지만 이 게임 떡상했으면 좋겠습니다. 떡상해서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보니까 이름을 바꿔야 할 것 같아요. 제목 없는 RPG가 아닌 뭐랄까, 여기 마을 이름이 루나 마을이잖아요. 루나 RPG 게임 어떠신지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것뿐만 아니라 썸네일도 잘 나오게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한국이 만든 RPG 게임 해봤고요. 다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 올리도록 할게요. 슈음바!